네, 우리는 살면서 많은 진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알고 있던 그 진실들이 그 진실이 아닌 거짓이었다면 과연 여러분들은 어떻겠습니까? 이런 불편한 진실은 우리 일상생활에서 항상 존재하게 되는데요. 이 상황은 누구나 어느 한 번쯤은 겪어봤던 상황입니다. 바로 새신자에게 다가갈 수밖에 없었던 그 상황인데요. 여기 킹스턴 교회, 한인교회에 있는 청년들이 있습니다. 이 모습을 함께 보시죠.
처음 오셨어요?
예.
나 아닌 것 같은데. 아, 언니네. 저 두 살이에요. 아, 안녕하세요. 이름?
에리야, 잠깐 일로 와볼래?
네?
과연 이 형식적인, 이 건조하다 못해 증발돼 버릴 것 같은 대화는 무엇일까요? 과연 이 에리자매는 평소에도 이렇게 다른 사람과 얘기하다가 이렇게 귀도 안 돌아보고 도망가는 걸까요? 과연 이 남은 희선자매는 앞으로 교회에서 밥을 먹을 때 밥이 코로 들어간지 입으로 들어간지 어떻게 들어간지도 모르고, 과연 교회에서 멀쩡하게 있어야 할 텐데 이 희선자매 마음은 어떨까요? 저희는 우리는 원래 주님 안에서 한 가족, 한 형제 자매라고 말하고 생각하지만 현실은 어색한 인사밖에 할 수 없는 이 불편한 현실. 만약 여기서 희선 자매가 교회를 활보차게 누비고 다닌다면 과연 여러분들은 그것을 좋게 봐드릴까요? 판단은 여러분에게 맡기겠습니다. 여기 또 다른 불편한 현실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간혹 우리의 삶에는 교회 안에서의 삶과 교회 밖에서의 삶이 양면성이 존재하는데요. 주일에 보이는 청년, 청년들의 신실한 모습은 과연 진실일까요? 여기 제 옆에 지승 형제와 성현 형제가 계십니다. 이들의 묵상하는 모습 참 아름답지 않습니까? 이들은 교회 밖에서도 항상 이렇게 신실할 것 같은데요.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저는 지, 지승 형제, 성현 형제, 어, 그 어제 뭐 냄새 나는데 어젯밤에서 뭐 하셨습니까?
그냥 집에서 자고
과연 왜 이들은 주일 아침부터 매스커 걸리는 걸까요? 왜 주일 아침에 와서 남자들이 이던 타는 것처럼 투명하는 걸까요? 이들이 내뿜는 이산화탄소의, 이산화탄소에서 나는 이 냄새, 여러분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그 지승 형제, 어제 페이스북에 보니까 체크돼 돼 있으시던데? 판타스틱 스포츠에?
아니, 아, 아니에요.
에이, 왜 그러세요? 제가 거기서 어제 탄산 마시는 거 봤는데.
와, 진짜 갖고 왔다. 우리 거기서 인사했잖아, 같이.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그래요? 아닌데, 그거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불편한 진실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요즘 금요, 요즘 금요일은 일주일의 하이라이트, 클라이맥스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그런 금요일 저녁에 우리 킹스턴 한인교회에서는 금요 모임을 하고 있습니다. 매주 여러 가지 이유로 금요 모임에 빠지는 학생들은 존재하는데요. 매주 금요일쯤 괜히 다음 주 주말에 있을 거, 다음 주에 있을 시험을 공부하고 있다는 청년들, 또는 매주 금요일 날마다 아플 것 같다는 청년들, 그리고 금요일만 되면 특정 번호에 문자와 전화를 씹어버리는 청년들은 존재한다는 이 불편한 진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혜경아, 무슨 일이야?
죄송한데요. 저 오늘 못 갈 것 같아요. 저 금요일에 시험 있는데 준비가 하나도 안 됐어요.
어, 오- 오늘?
네, 아니요, 다음 주요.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럼 시험 잘 보고 다음에 보자. 난 이 주 후에 이 퍼짜리 퀴즈 있는데, 난 오늘은 공부해야 될 것 같아. 짜증나. 어, 여보세요?
아, 오빠 안녕하세요. 저 있는데요. 저 감기 너무 심하게 걸려가지고 침대, 침대 밖을 못 나가고 있어요. 저 오늘 금요일 못 갈 것 같아서 미리 연락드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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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럼 빨리 약 먹고 나. 그래, 다음에 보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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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과연 이들이 주일날 만났을 때도 이렇게 기쁘게 춤추면서 인사할 수 있을지, 이, 이들이 과연 맨정신이라면 이렇게 반갑게 인사할 수 있을지, 과연 혜경자매와 인혜자매가 찬양을 드리면서 이렇게 미친듯이 기뻐할지, 이 현장에서 만일 자매끼리가 아닌 자매와 형제가 만났다면 어떤 일이 일어났을지 여러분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이렇듯 우리 주변에는 많은 불편한 현실이 있습니다. 하지만 교회 안에서는 불편한 현실뿐만들이 아니라 애매한 것들이 좀 많이 있죠. 이런 애매한 것들을 애매한 것들 때문에 안 좋은 감정이 가끔 생기기, 생기기도 하는데요. 이 시간엔 개그맨처럼 매끄럽게 진행하지 못하지만 나름 노력 많이 한 킹스턴 버전 애정남남, 애매한 것을 정해보려고 노력했던 남자 남성현 회장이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킹스턴 한인교회 케이케이씨의 남성현입니다. 우리 교회 안은 참으로 애매한 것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주일 예배 헌금 시간에 지갑을 봤는데 이십 불짜리밖에 없다. 이거 참 애매합니다. 다들 한 번씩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예? 그래서 오늘 저희가 정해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거 안 지킨다고 쇠고랑 차는 거 아닙니다. 경찰차 출동 안 해요. 하지만 지키기에 우리 킹스턴 한인교회가 더 아름다워질 겁니다.
네, 그럼 우리 교회에 있는 애매한 것들을 애정남에게 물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저희가 사연을 받았는데요. 첫 번째 사연은 캐나다 온타리오주 킹스턴 맥스트리트에 살고 있는 심우석 군의 내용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알엠씨에서 제일 멋있는 심우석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교회를 나와보다 생각, 생각해보니 어떤 사람을 새신자라고 해야 할지, 나온, 나온 지는 기간으로는 얼마 안 됐는데 열심히 자주 나오는 분들도 새신자라고 해야 할지 이거 참 애매한데 애매노놈이 정해주세요 하고 사연을 보내왔습니다. 누가 새신자이고 아닌지 구별하기 참 애매한데요. 애매노남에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참 애매합니다. 참 교회 안에 청년부 안에는 새신자, 평신자 그리고 리더들이 있습니다. 참 애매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속성으로 정해드리겠습니다. 이거 제가 말한다고 저 백 퍼센트 맞는 거 아닙니다. 다른 교회에서 하셔도 되지만 웃기시지 마십시오. 그러다 쇠고랑 차십니다. 자, 우선 새신자. 핸드폰에 저장되어 있는 사람이 교회에서 열 명 이하이다. 이거 새신자입니다. 열한 명 안 됩니다. 열두 명도 안 됩니다. 그러신 분 한 명 죽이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교회 차량 나와 있는 시간 교회 못 오시는 분, 못 외우시는 분들, 이거 새신자입니다. 못 외우시는 분들 그 주보에 나와 있습니다. 주보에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보고 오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평신, 어, 주일 예배만 잘 나와주시면 저희 관심사를 다 됩니다. 그러니까 나와주십시오. 네, 다음 그리고 저희 리더들입니다. 리더들 전에 평신자들은 새신자가 아니신 분들은 다 평신자십니다. 다 여기 다 평신자니까 다 아실 겁니다. 네, 그리고 리더들. 자, 자기가 기준 기자가 없습니다. 그냥 하라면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경재 내년에 리더하지 라고 하면 그냥 하는 겁니다. 그렇다고 목사님 안 됩니다. 우리가 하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주일 예배 금요 모임 이거 필수입니다. 꼭 나와주셔야 되는 겁니다. 네, 수요 예배는 존재합니다. 이상입니다.
그렇군요. 자, 그럼 다음 사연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사연 특별히 인터넷 사연으로 받았는데요. 사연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선 제 소개를 하자면 정말 저는 잘생긴 사람인데요. 킹스턴처럼 바람이 심한 곳에서 더욱더 옆구리가 시려오죠. 특히 십이월부터 이월 정도 매주 추울수록 새로운 커플들이 여기저기서 싹트는 현상도 목격할 수 있는데요. 교회 안에서의 커플들의 애정행각 어디까지 괜찮은 것인가요? 라고 아이디가 킹스턴 윤모 얼짱 가로 열고 전도사님 가로 닫고.
참 애매합니다. 우리 교회도 커플들 참 많이 있습니다. 만약 없으신 분들 내년에 리더하시면 됩니다. 저를 보시면 아실 겁니다. 그리고 작년에는 스윙 리더였습니다. 다들 아실 겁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정해주는 겁니다. 이거는 교회 안에서, 교회 모임 안에서만 적용되는 일입니다. 자, 우선 손은 잡아도 됩니다. 그죠? 보이지만 않으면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식사할 때 테이블 밑에서 손을 잡는다? 이거 괜찮은 겁니다. 하지만 여기 위험한 것도 있습니다. 손 잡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손을 부비부비한다! 이거, 이거 안 되는 겁니다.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이거 좀 이상한 겁니다. 그리고 손이 상대방의 손 말고 다른 부위를 만진다. 이거 절대 안 되는 겁니다. 절대 안 돼요. 그리고 입술에 관한 거 다루지도 않겠습니다. 이거 안 되는 겁니다. 이거 하시면 대부랑 차시는 겁니다. 경찰차 출동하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마지막 사연 읽어드리는데요. 이번에도 인터넷으로 온 사연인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교회 나간 지는 좀 됐는데 교회에서 섬기기도 하면서 한편으로는 또 힘들 것 같고 그, 그렇다고 만약 제가 섬긴다고 해야 돼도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하나요? 하고 아이디가 유령청년님께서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 에메랄드님 좀 말씀 좀 해주시죠.
아, 정말 애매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정해드리는 겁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이런 일 다 있으실 겁니다. 우선 새신자는 제외하겠습니다. 왜냐하면 교회 나와주시는 것만으로 참 감사할 따름이죠. 그래, 이게 무엇이다? 셀폰에 열 명 다 남기시고 다 지우시면 되는 겁니다. 그 대신 전화 안 받으시면 안 되는 겁니다. 모르는 전화로 안 받으시면 안 돼요. 어, 우선 그래서 지금 새신자를 제외한 청년들에 한해서입니다. 적어도 주변에서 잘한다, 잘한다 소리를 이십 번, 이십 번 이상 들으신 분들에 한해서입니다. 예를 들어 우와, 진짜 너 삽질 진짜 잘한다. 이런 얘기 이십 번 이상 들으셨다 하면 가드닝 하시는 겁니다. 가서 잡초 뽑으시면 되는 겁니다. 예, 그리고 또 와, 너 진짜 잘생겼다. 이런 얘기 스무 번 이상 들으신 분들 교회에서 안내 또는 새신자 환영을 맡으시면 되는 겁니다. 또 그리고 예, 예, 회개, 회개하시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여러분 저희가 재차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거 안 지킨다, 여러분이 이거 안 섬기신다고 해서 살구랑 차시는 거 아닙니다. 경찰차 출동하는 거 아닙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정말 우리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섬기신다면은 그 결과물이 어떻든 간에 저희 교회가 아름다워질 수 있는 겁니다. 네, 저희 수민조였습니다. 모두 나와주세요. 수민조였습니다.